일 번 앞으로 한 달간 일어날 일. 굉장히 행동을 많이 하시게 되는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여요. 직장이라든지 공부라든지 아니면 기타 뭐 알바, 뭐 인간관계를 위한 노력 등등 행동으로 많이 보여주셔야 하고, 또 그렇게 하다 보면 잘 안 풀릴 때도 있고 실수를 할 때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행동을 많이 하시면서 활발하게 노력하는 그런 앞으로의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. 어떤 부분에서 특히나 그런지 보면 행동을 해야만 내가 하는 지금의 노력의 수위, 뭐 레벨, 내가 하는 직무, 학업 그 수준을 어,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행동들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굉장히 노력을 해야만 하는 한 달이에요. 그래서 좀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도 좀 힘들 수도 있고, 어, 인내심도 많이 필요하고 행동력도 필요한 그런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번 카드를 고르신 분들의 앞으로 한 달은요, 무난하고 좀 다른 사람들에게 있어서 뭐 예를 들어 회사와 나, 그리고 뭐 나의 밑에 있는 뭐 신입 직원이든 아니면은 나의 밑은 아니더라도 같은 레벨의 직원이더라도 어쨌든 뭔가 좀 중재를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지금은 직장 예를 들었지만 만약에 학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학업에서 마찬가지로, 어, 뭔가 친구 사이에 또는 뭐 학교와 뭐 교수님, 선생님 그 중간에 어떤 내가 매체가 돼서 매개체가 돼서 어, 의견을 전달한다든지 의견을 아이디어를 낸다든지 이런 식의 일들이 있을 수 있고요. 좀 함께 협력하는 그런 때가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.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고 또 어떤 연애적인 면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다른 친구를 뭐 소개해 줄 수도 있고 내가 어떤 부-, 싸움이 날 수 있는 것에 중재를 할 수 있는 그런 중간 역할을 많이 하신다고 보여집니다. 그런 걸로 인해서 금전운이나 뭐 연애운이나 인간관계 운 모두가 그래도 굉장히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앞으로의 한 달이 될 것이기 때문에 워낙에 좀 좋은 인성으로, 인품으로 그런 역할을 이미 많이 해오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주고 또 그 사람들로 인해서 당신의 마음도 굉장히 풍족해지고 그 도움을 받은 사람들 역시 풍족해져서 유쾌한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
삼 번을 고르신 분들의 앞으로의 한 달은요. 아, 좀 여러 가지로 힘든 시기입니다. 금전적으로도 좀 부족함이 있고 일적으로나 사업, 뭐 연애, 기타 등등 이런 모든 면에 부족함이 꽤나 느껴져서 힘들고 어, 이거 어떡하지? 이런 좀 고민이 많이 드는 그런 시기예요. 부정적인 면이 있는 카드긴 하지만 대신 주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명 그런 곳이 있어요. 그런 곳이나 사람이 있는데 그걸 본인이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주변에 내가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곳이나 사람이 있다면 꼭 반드시 도움을 받으시고 혼자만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면 잘 풀릴 것이고요. 몸과 마음이 좀 지치고 힘들 수 있으니까 꼭 주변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 한 달 동안은 일단은 그렇게 진행이 되실 거고 주변의 도움을 받아서 이 시기가 빠르게 지나가도록 하면 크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. 힘내시길 바라고요. 사 번을 고르신 분들의 경우 앞으로 한 달 동안 음, 뭔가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고요. 그리고 새로운 뭐 직장이 될 수도 있고 뭐 취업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어떤 새로운 모임이라든지 일적인 부분에서 새롭게 시작해야 하는 것들 이런 게 생길 수 있다라고 합니다. 그 새로운 것을 하면서 원래 가지고 있던 것에는 소홀하지 않도록 그것만 조금 주의하시면 되겠고요. 조율을 잘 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인간관계나 어떤 연애 흐름 이런 것에 있어서도 좀 새로운 사람이 나타난다 이런 부분이 보이니까요. 그런 인간관계도 잘 이끌어 가시면 되겠습니다. 특히나 그 새롭게 하게 되는 일이든 공부든 그 알게 된 사람이든 관계를 맺게 되는 사람들 다 굉장히 마음에 들고 또 서로가 잘 통하는 사람일 것으로 보여요. 어, 당신에게도 잘해주고 당신도 역시 그 사람들에게 잘해주는 꽤나 괜찮은 관계들로 보입니다. 그래서 마음이 그래도 음, 풍족하고 편안한 느낌 드실 거예요. 마지막으로 오 번 고르신 분들의 앞으로 한 달은요. 우선은 부족함이 없고 안정감이 드는 시기로 보여집니다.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원하던 수익이나 아니면은 어떤 성과 결과 이런 것들이 있어서 잘 풀리는 때라고 볼 수 있고요. 인간관계라든지 뭐 학업적인 부분, 연애 흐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눈에 보이는 결과가 있어요. 소개팅을 했는데 그 사람과 잘 되거나 원래 썸을 타던 사람과 연인으로 발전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한 단계씩 어, 내가 원하던 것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시기로 보여집니다. 다만 그렇게 하면서 좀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좀 노력을 전에 하던 것보다는 조금 더 하셔야 되는 걸로 보입니다. 그리고 그 중에 특히나 새로운 뭐 사업을 하신다면 새로운 업체와의 계약이 있을 수도 있고요.
새로운 이제 사람과의 만남도 있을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. 음, 그 부분을 너무 이익만 추구하시기보다는 어느 정도는 좀 되게 서로가 잘 되자 하는 좋은 마음으로 일적인 부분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서 좀 받아들이시도록 노력을 하시다 보면 저절로 이런 금전적인 부분 같이 따라올 거고요. 인간관계를 맺게 되는 사람 같은 경우에도 나에게 도움이 될까 하는 것을 먼저 생각하기보다는 음, 이 사람과 일단 사람은 좋은 것 같으니 내가 잘 지내봐야겠다 하는 좀 순수한 마음으로 다가가신다면은 그 인간관계도 역시 어, 함께 하면서 시너지 효과가 나는 그런 인간관계 맺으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더 많은 이야기, 연애적으로, 일적으로, 취업이라든지 학업, 기타 등등 지금으로부터 한 달 동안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로 찾아와 주세요.